9월 17일 한국 증시 한눈에 보기. 코스피 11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 후 첫 하락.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1.05% 하락. 코스닥도 약세 흐름. 주요 종목 다수 밀렸고 지수는 0.74% 하락. 외국인 기관은 순매도, 개인은 순매수세 있었지만 지수 방어는 역부족. 주요 대장주 중에서는 SK하이닉스가 4.17%로 크게 하락했고 삼성전자도 1.5% 내외 하락. 이와 대비해 HD현대중공업, 현대차, KB금융 등은 소폭 상승. 코스닥 상위 종목 중에서는 알테오젠, 펩트론, 리가켐바이오, 레인보우로보틱스 등이 2에서 4%대 하락. 이런 배경에는 연속 상승 후 숨고르기 장세로 전환된 모습, FOMC를 앞둔 경계감, 그리고 단기 차익 실현 수요 증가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됨. 한편 시진핑 주석 방한 기대감 등이 중국 소비 관련 테마주에는 긍정적 영향을 주며 일부 여행 리테일 뷰티 업종이 강세, 정유 LPG 업종도 국제유가 상승 우려 속에서 관심. 앞으로 우리가 체크해야 될 포인트는 1. FOMC 결과, 그리고 미국 금리 발표 여부, 2. 반도체 업종의 수급 변화, 3. 중국 쪽 테마 흐름 가능성, 4. 지수 조정이 이어질 경우 대비한 리스크 관리. 위 내용들 잘 체크해서 성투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